칠 년 전 일본 출신 케이팝 아이돌로 데뷔. 지난 방송에서도 화제를 모았던 켄타. 이번엔 일본까지 갔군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혼자 오셨어요?
네.
아니, 왜 매니저는?
매니저님 지금 없, 뭐 없어요. 혼자 이렇게 돌아다닌 지가 그래도 몇 년 됐거든요. 이 년 정도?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이제는 좀 익, 익숙해졌어요.
지난 이천십칠 년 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통해 케이팝 아이돌이 된 켄타. 당시 한일 양쪽에서 큰 사랑을 받았고 심지어 음악방송에서 정상을 차지할 정도로 인기가 대단했죠.
제이비제이 축하드립니다.
사실 저를 이렇게 사람들이 못 알아보고 이렇게 된 게 오래돼가지고 지금 좀 익숙해졌는데, 아, 삼십 대가 된 제가 가보니까 아, 또다시 아, 이런 걸 해보고 싶다, 이렇게 되고 싶다라는 거를 어, 꿈을 꾸게 해줬던 것 같아요.
어린 세대들은 잘 몰라도 여전히 켄타의 팬들이 있으니 일본까지 와서 활동을 할 텐데요. 오, 메이크업 받는 거 보니 드디어 공연이 시작되나 보죠?
메이크업 받으면 연예인 켄타가 되니까 만들어주시는 거죠. 의상하고 이 메이크업으로.
아, 음악 방송이 아니라 제품을 판매하는 라이브 커머스였군요.
そして本日もちょっと変わったゲストの方に韓国から来ていただきましたので、自己紹介お願いしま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皆さんこんばんは、ケンタです。
はい。
今日も元気に頑張ります。
お願いします。ということで、健 太くん、ちょっとお 久しぶりじゃないですか。
와, 켄타의 출연에 시청자들 반응도 뜨겁네요.
いや、そうなんです。こちら上にあります蓋を開けていただいてですね、中見ていただくとこうなっております。
はい。うん。うん。はい。
えーと、こちらに矢印がある の見えますか？
일 년 경력의 새내기
はい
はい。
쇼호스트
この矢
はいはい。
켄타.
印の方向に向かってですね、皆さん回していただくと、
うん。なるほど。
하지만 방송에 임하는 열정만큼은 아이돌로 무대에 설 때와 다르지 않아 보이는데요.
あ、わかります。
こんな感じ。
길고 길었던 하루가 지나고 어느새 밤이 찾아왔네요.
와.
이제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이제 친구 조금 아직 시간 남긴 했는데 친구 이제 만나서 어, 친구 집으로 갑니다. 이제 드디어 오늘 아침 다섯 시인가 여섯 시인가에 집을 나가고 이제 <laughs> 드디어 지금 몇 시지? 열 시? 열한 시? 드디어 갑니다.
화려한 조명 아래서 춤을 추고 배우며 케이팝 아이돌의 꿈을 키웠던 켄타.
아니 근데 뭘 그렇게 보나요?
오타니 동갑이에요. 옛날에 제가 일본에서 활동했었을 때는 아예 한국에 갈 생각은 그때는 없었으니까 아 이런데 광고 언젠가는 약간 내 얼굴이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두 번은 바라진 않아요. 한 번. Just one time.
그럼요. 간절히 원하면 언젠가 꼭 한 번은 그런 날이 오겠지요.
맞습니다. 친구가. 에이, 어츠.
すみません、遅くなり
え、とんでもないとんでもない。え、マジでそのままじゃん。
そうですよ。
どう荷物なんだけど。
ここは大丈夫だった。
あ、でも大丈夫だった。え、全然大丈夫だった。
오늘은 이 친구 집에서 하룻밤 신세를 질 거라네요. 비싼 숙박비 대신 친구 집, 아유 좋죠. 일 때문에 일본에 올 때마다 지인의 집에 머물며 비용을 절약한다는데요. 오늘은 바로 여기군요.
어. 아니, 괜찮지 않아요? 괜찮은데?
いいですよ。
すいません。
근데暑いですね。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집에 오니까 갑자기 <laughs> 갑자기 갑자기 피곤한데 와 대박.
형, 집에 작아서.
네.
작게서?
작아서.
작아서?
어.
죄송해요.
<laughs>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니요, 괜찮아요. 크기는 사, 사실 상관없잖아요. 이게 열심히 사는 청년, 차, 어? 청년 맞죠? 네, 네, 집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돈을 아끼는 데는 이유가 있는데요. 켄타에겐 풀어야 할 숙제가 생겼답니다.
어, 제가 꿈을 쫓는 과정에서 큰 빚이 생겼고요. 어떨 때는 천 원밖에 지금 손에 없을 그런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아, 인생이라는 거는 재밌구나 라고 느낄 수 있는, 느끼게 해주는 거는 도와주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나를 믿는 이게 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때 칠 년 전에 상균이랑 같이 데뷔를 했었을 때는 소속사가 있었고 그 소속사와 함께 열심히 어, 일을 하고 있었는데 회사가 어, 조금 운영이 좀 힘들어지면서 가수로서 활동할 수 있을까라는 좀 생각도 들고 미래가 안 보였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는.
계약 기간이 남아있는 상황에서 소속사를 나오는 걸 선택한 켄타. 음반 녹음실보다 변호사 사무실을 더 자주 오고 가야만 했는데요.
긴장되네요. <laughs> 저는 약간 작년까지 자주 왔다 갔다 해가지고 서관 쪽에 많이 갔었죠, 제가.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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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나시는구나.
<laughs> 오면은 항상 약간 좀 아무래도 좀 심장이 두근거리고 좀 안 좋은 의미로 긴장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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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본적으로 이 판결에서는 전속계약 자체는 끝나는 걸로 판결이 나왔잖아요.
네.
물론 이제 배상금이 꽤 크게 나오긴 했지만, 음,
네네. 근데 이제 이자가 이렇게 늘어나니까 거의 사억 가까이 이렇게 돼가는데 조금 아쉬운 것도 있고 확실히 이게 인정되는 부분이 있는데 솔직히 저는 그런 부분에서 억울한 거죠.
켄타에게는 다시 활동을 시작하기에 앞서 해결해야 할 거액의 빚이 생겼습니다.
그래, 이 정도는 뭐 열심히 해서 갚으면 되지 라는 생각을 가지는 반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음,
은행 계좌하고 그리고 저작권 협회 실연자도 그것도 다 해가지고 협회에 압류 이제 그쪽 들어오는 건 다 이제 가는 거죠 지금.
음, 음. 일단은
외국인이라 채무 관련 조정도 쉽지 않다고 하네요.
할만한 아니었는데 지금은 좀 더 많아졌어요.
음.
아티스트.
힘들지만 스스로 극복해 나가야 할 날들.
Give me a hug, baby.
켄타는 다시 도약할 시간을 위해 계속 노래를 만들어 왔는데요. 언젠가는 화려한 무대로 돌아가기 위함이겠죠. 켄타의 고향은 도쿄에서 한 시간 거리인 군마현. 고향에 오면 그리움을 찾아 가는 곳이 있다는데요.
はい、みちこちゃん来たよ。
아, 어머니가 계신 곳이군요.
よいしょ。
일본에선 비석에 물을 뿌리며 고인에게 인사를 한다는데요. 늘 밝은 켄타, 오늘은 애틋하네요. 어머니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을 마음에 담아 기도를 드립니다.
やあ、来たよ、みちこちゃん。暑いね。ちょっとまた誕生日ぐらいに来るから待ってておくれ。いやー、暑いでしょう。今度ビール持ってくるわ。ちょっと一緒に乾杯でも。あ、ビール持ってくればよかった。
오랜만에 이웃집 찰스의 지난 영상을 찾아보는데요.
칠 년 전 아들 켄타를 보러 한국에 왔던 부모님. 멀리서 고향 음식을 푸짐하게 해오셨는데 엄마 밥은 늘 그립죠.
朝が一番やっぱり食べないと力が出ないので、やっぱり朝ごはんはきちんといる時は食べさせたいって思ってます。喧嘩した初めて。
아, 음.
少ないって言うよね。
음, 이 낫또가 진짜 저의 고향 맛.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아들을 자랑스럽게 바라보시네요.
아, 네네.
やっぱり一人でなんか
낯선 한국살이에서 어머니의 사랑과 위로가 지금의 켄타를 만들었습니다.
だから今はもう本当にやりたいことを思う存分あのやってほしいです。
찰스 전에 찍었던 거를 못 보겠더라고요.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어, 이 어머니가 움직이고 뭐 네, 어머니가 움직이고 말하는 그 모습을 약 뭔가 뭔지 모르겠는데 약간 좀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안 보고 있었는데 진짜 오랜만에 엄마 목소리를 들었네 지금. 어머니가 마지막에 편지를 저한테 주셨는데 그게 언제든지 다시 들어봐 이런 식으로 말해줘서 그래서 그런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사실 그런 일본에 갈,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안 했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아, 그래도 한국에서 가수를 하고 싶어서 한국에 왔는데 이런 결과로 왜 돌아가야지? 저는 이 지금 남아있는 그때 나왔던 그 금액을 다 갚더라도 한국에 있어야겠다. 지금 가면 안, 안 되겠다. 그러면은 내가 나한테 지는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얼마 후 다시 일본에 온 켄타. 오늘 공연이 있다는데 카페 공연이라고요?
같이 지금 활동 이제 유닛으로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사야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사야카입니다.
<laughs> 기타 연주를 해주신 히라타상입니다.
아, 멤버들이 있었군요.
이 카페에서 공연해요?
네, 여기서 조그맣게 사람들 이렇게 팬분들 이렇게 좀 오게 해서 이십 명 정도의 그 규모로 이번에 카페 공연을 합니다.
キャンドルもつけなきゃだ。あ、でここだけ多分つけてました。ここだけ。うん。
なんかでも思ったのは逆にシルエットの方が曲によっては合ってる今気がしてた。こんばんは、さやかと健太です。満月の夜に灯るラジオ、ムーンリットナイト、最後までどうぞお付き合いください。何の話ですか？ごめんなさい、何の話？便座の使い方、シャワーと蛇口。あ、いっきょくめはですね、僕らさやかと健太の、えー、 Good Time でございます。
はい、
それではいっきょくめ聴いていただきましょう。 Good Time。
Good time, good time, good time. 月曜からあくびがごまんかい止まらないけど遊びはごしたい。
現実逃避コーヒーに混ぜてぐるぐる鎧まといつ。 처음에는 K-팝 팬으로서 가수가 되고 싶어서 한국에 왔고요. 지금은 빚이 생긴 삼십 대 타카다 켄타입니다. 아, 빚은 다 있죠. 이 빚이 생긴 게 언젠가는 저의 보물이 되는 거고 재산이 된다고 생각해서 금전적으로 생각해서 갚아 나갈 겁니다. <laughs>
지난 시간 방송 무대에선 볼 수 없었지만 켄타는 하루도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뭐 그냥 저는 들어온다면 저는 모든 일을 할 그 각오가 돼 있고 열려서 지금 저 기다리고 있는 <laughs> 상태입니다.
켄타의 미래에도 늘 이 노래처럼 좋은 시간만 가득하길 응원할게요.